안녕하세요. 짱쉬운 블로그 다행쌤입니다. 오늘은요, 어, 그 서이추 한 거 있잖아요. 그거를 수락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자, 다행쌤의 블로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블로그에 들어가시면은요. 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지금 요거는 M으로 되어 있죠? 이 M은 모바일로 되어 있으니까 지금 제가 피씨로 하고 있거든요. 피씨에서 클릭을 하고요. 앞에 M점을 없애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요. 자, 여기 관리, 관리 있죠? 여기 관리 클릭, 관리를 클릭해서 자, 들어가면 여기 이웃 그룹 열린 이웃 서로 이웃 맺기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아까 보니까 백 명이 넘어가지고 제가 이거 찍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삼십 명 수락하고 이렇게 봤습니다. 이렇게 보면 예, 쭉 있잖아요. 여기에서 읽어보시고 이렇게 선생님들도 서이추 하실 때 제가 그냥 하지 말고 인사말 쓰라고 얘기 드렸죠. 인사말을 내가 누구다, 앞으로 어떻게 할 거다 라고 소개 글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 보시면 뭐 우리 서로 이웃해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제가 좀 잘 수락을 안 하기는 하는데 일단 요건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쭉쭉 보시면 음, 부자라는 말을 참 좋아하네요. 우리 여기 미쿠키 망할 때 어쩌고 저쩌고 이상한 말이 나와 있잖아요. 이런 거는 거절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거절을 누르시면 서로 이웃을 거절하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네, 이렇게 거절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네, 그러면 아까 그 거북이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졌죠. 그리고 여기 보면 찾아가는 방문운전 연수 서비스, 이분도 제가 필요가 없으시네요. 어제 강의 잘 들었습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오시고요. 희망 멘터 사육공 희망을 드리고 싶어 블로그 강의를 하고 계신다네요. 아, 네, 저하고 겹치네요. <laughs> 블로그 네, 연구원이고요. 이렇게 보시고 나하고 어, 서로 이웃이 되어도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솔직히 좀 골라서 서로 이웃을 맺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중원 육칠공사 님 죄송합니다. 제가 네, 거절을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도 제가 좀 다 거절을 하고 싶거든요. 네, 요거는 제가 더 많이 채우고 나서 <laughs> 서로 이웃을 좀 더 채우고 나서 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제 이렇게 체크를 하고 거절. 두 명 거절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수락을 누르면 되겠죠. 짜잔. 여기 신청한 사람 하고 수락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이웃 추가를 할 때 이렇게 그룹 추가 있잖아요. 자, 그룹 추가에 제가 오늘 날짜 사월 이십일 날짜에 이렇게 추가를 해놨거든요. 여기에서 확인. 지금 어디서 어떻게 들어오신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새 그룹으로 자, 이렇게 해서 삼십 명과 짝 서로 이웃을 되어 있고요. 저희 설비도사도 솔직히 안 하고 싶은데 일단 시간이 없기 때문에 <laughs> 일단 해드렸고요. 자, 어느 정도 선생님들이 서이웃 추가를, 음, 하루에 백 명을 걸 수가 있죠. 이 그분들 중에 이분들도 한 분 드리시겠죠. 자, 이렇게 네, 구분하시기 이렇게 보시고 나한테 필요하신 분들, 선생님 여기들 보시면 이렇게 서로 이웃해요 라고 그냥 보내셨잖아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조금 뭐죠? 성의가 없다라고 <laughs> 보실 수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꼭 이렇게 인사를 나눠서 내가 어떤 사람이에요 라고 하는 거를 꼭 알려서 서로 이웃 추가를 하시는 좋은 문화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